네, 안녕하십니까. 내맘대로 산다 대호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은 pv five 실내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어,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실내는 예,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자, 처음부터 문짝부터 시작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문짝, 문짝이 큽니다. 수납도 많습니다. 창문도 큽니다. 백미러도, 아, 사이드 미러도 큽니다. 자, 요런 식으로. 자, 요게, 요게 문 여는 거거든요. 예. 창문 내리는 거 올리는 걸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. 창문 내리고 올리고는 여기고, 여기에 있어요. 여기에 이렇게 창문이 내려가고, 창문이 다, 저게 다 내려간 겁니다. 예, 안전 때문에 완전히 다 내려가진 않고 저기까지만 딱 걸쳐요. 예, 다시 올리고 이런 식으로. 네, 이게 지금 영상에 보이는 거보다 실제로 보시면 어, 창이 더 커요. 예, 창이 훨씬 커요. 실제로 보면 창이 훨씬 큽니다. 문짝도 크고, 네, 어, 수납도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네. <clears throat> 자, 타고 내리기 좋게끔 이렇게 딱 손잡이가 있고요. 요거는 수납함이 있다고 하는데, 이렇게 이런 수납함이 있어요. 이거는 뭐 이렇게 네.
뒤쪽은 요런 식으로, 예, 소화기도 하나 있고, 뒤쪽이 그래도 이것저것 연장 몇 개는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. 저 반대쪽 조수석 쪽도 요런 요 정도의 공간이 또 있고요. 예, 이것저것 뭐 망치나 뭐, 예? 이런 공구 같은 것들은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. 포터, 뭐 봉고 이런 트럭처럼 뒷공간이 많진 않아도 간단하게 뭘 이렇게 수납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요런 식으로 계기판, 계기판 앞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충전을 할 수 있게 저기다가 또 꽂고 충전 케이블을 꽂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이 충전 케이블 이게 정리가 안 되잖아요. 일반 차량은 막 너저분하게 막 다 튀어나와 있거든요. 제 같은 경우는 이 요 피브이 파이브 차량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 이 선이 다 집어넣고 꼬다리만 이렇게 해가지고 요 공간이 요 보이죠? 요 홈, 요 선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홈이 있잖아요. 딱 닫아버리면 선만, 예, 선만 요렇게 딱 당겨서 쓸 수 있게 이렇게, 예, 선만 요렇게 딱 나옵니다. 안 쓸 또 지저분하잖아요. 예, 그냥 넣어버리는 거지 그냥. 이렇게 이렇게. 예, 요거는 참 괜찮아요. 예. 요거는 뭐 나중에 이제 뭐 이거 저거 뭐 액세서리 같은 것들, 뭐 핸드폰 거치대도 나올 것이고, 뭐 컵홀더, 뭐 이런저런 뭐 여러 잡동사니들이 여러 꽂아서 쓸 수 있게, 꽂아서 탁 돌리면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진 것 같고, 핸들은 요런 식으로, 예, 핸들이 상용차 치고는 예쁩니다. 예. 시트, 요거는 카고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은 아닙니다. 수동이, 수동. 다 수동. 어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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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요추 보호 보호하는 곳인가? 요, 요, 요거만 전동이에요. 요거 전동.
그리고 자, 이렇게 광활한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. 엄청 큽니다. 네, 엄청 커요. 그것도 뭐 기능이 많은데, 아유 뭐 기능 뭐 다 쓸 줄 모르고 그냥 쓰는 것만 써요 저는. 일단 뭐 티비 한번 틀어볼까요? 티비가 자, 티비가 일단 화면이 커서 좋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저 정도면은 뭐 티비 볼만 하죠. 옆에 거랑 비교해 보세요. 요거는 이렇게 큰데 계기판은 요렇게 작아요. 음. 자, 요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핸드폰 충전하는 데가 또 있고, 어, 이거는 pv5 키, 키입니다. 키. 키. 이런 식으로. 키가 예쁜 것 같아요. 네, 키가 이쁩니다. 서랍, 서랍, 서랍도 있고, 이렇게 수납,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내장 하이패스 단말기도 있고, 네, 요 정도, 예, 실내는 요 정도다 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네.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